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강아지들 미용하는 걸 제가 하나 구매를 했는데 한번 사용해 보니까 장단점이 좀 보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소개를 시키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굉장히 오래 사용한 클리퍼가 있어요. 그 히다찌 제품인데 제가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히다찌 제품을 검색하니까 히다찌 제품은 검색이 안 되고 아주 유사하게 생긴 이 제품이 검색이 되더라고요. 네, 근데 이 제품은 국산 제품입니다. 지금 보시면, 네, 여기 보시면, 네, 제조자가 사마교역, 네, 국산 제품이에요. 근데 제가 그 히다찌 클리퍼를 사용한 지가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굉장히 아직까지도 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똑같은 제품 하나 더 구매하려고 찾아봤더니 히다찌 제품은 안 나오고 이 제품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. 거의 뭐 싱크로율이 90% 이상입니다. 근데 이제 다른 점은 히다찌 제품은 속도가 하나밖에 안 되는데 얘는 고속하고 저속 운영이 다 돼가지고 강아지들이 좀 고속으로 이렇게 깎으면 좀 놀라는 경우가 좀 있으니까 저속으로 깎을 수 있는데, 그렇다고 둘의 속도 차이가 막 강아지들이 놀래고 안 놀래고 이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. 아주 미세한 속도 차이밖에 없습니다. 아, 이게 키니까 또 순돌이가 옆에서 바로 내려가네요. 아무튼 충전하면서도 사용을 할 수 있고, 충전을 다 한 다음에는 강아지 한 마리 정도는 털을 다 깎을 수 있을 정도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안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구성품은요. 아이고, 거꾸로 열었네. <laughs> 네, 클리퍼 하나가 지금 욕실에 있어가지고, 네, 9mm, 12mm 아답터가 들어있고요. 2mm, 4mm 아답터가 들어있는데, 아주 맨살처럼 깎는 건 아닌데 2mm로 깎으니까 아주 뭐 매끈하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이거 구매해가지고 땅콩을 다 2mm로 다 잘랐거든요, 어제. 근데 아주 매끈하게 잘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클리퍼가 이 저렴한 제품이 있고 비싼 제품이 있어요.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 52,000 몇백 원 이 정도에 구매한 것 같은데, 비싼 제품은 막 20만원, 30만원짜리도 있거든요. 뭐 오스탄지, 오이스탄지, 네, 그 제품에서 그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은 전문가용 클리퍼는 뭐 20만원, 30만원 후딱 넘습니다. 그리고 날만 해도 뭐 5만원, 10만원씩 하는고요. 근데 얘는 이제 국산 제품인데 날이 일본 제품 일제 날을 썼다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. 자세하게는 모르겠어요. 어디 날을 썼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Blade from Japan이라고, 네, 날은 일본 거 썼다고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빼가지고 세척할 수도 있고요. 이 땅콩의 털이 좀, 네. 구조는 제가 10년 넘게 사용하는 그 히다찌 제품하고 거의 똑같아요. 네. 빠지는 것도 똑같고, 네. 제품 성능도 거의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이 모질에 따라서 얘를 사용할 수 있는 강아지가 있고 이걸로 깎기 어려운 강아지가 있습니다. 이제 저희 집안 얘기를 들자면 땅콩하고 호두는 모질이 거의 사람 머리카락만큼 두껍습니다. 그래가지고 잘 깎여요. 이 제품으로 깎이면. 근데 이제 순돌이 같이 털이 굉장히 가늘고 고운 이 견종들, maltese, 요크, 요크 거의 비슷하잖아요. 말티즈랑 털이, 푸들 이런 거. 제가 볼 땐 이걸로 깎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. 이 순돌이도 이렇게 깎아보니까 아주 털이 바짝 마른 상태에서 천천히 움직이면 깎여요. 근데 조금만 속도를 낸다거나 털이 조금만 젖어 있어도 전혀 깎이질 않습니다. 그 차이가 이제 그 강아지들의 털이 이 블레이드 날 사이로 이렇게 파고들어서 블레이드를 벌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안 깎이는 건데, 조금 모질이 굉장히 가늘고 고운 maltese 같은 이런 고운 털을 가진 강아지들을 집에서 미용을 하시려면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강아지용에 적합한 제품을 사셔야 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사람 머리 잘라도 굉장히 잘 잘리거든요. 제가 히다찌 제품 클리퍼를 오래 갖고 있었던 이유도 이제 머리 짧게 깎을 때 제가 혼자 깎으려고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아무튼 사람 머리나 호두와 땅콩 같은 믹스견, 발바리, 방수가 잘 되는 우리 털 빠지는 털, 웰시콕이나 아무튼 이 모질이 좀 두꺼운 애들 있잖아요. 걔네들은 이 제품으로 깎아도 아주 잘 깎입니다. 네. 두서없이 좀 소감이 진행됐지만, 네, 제 돈으로 구매해서 제가 써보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입니다. 네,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